학생들이 미술 시간에 일 년 동안 만들어온 작품들을 모으다 보면 감당할 수 없는 양이 모이게 돼요. 특히 노력을 들여 만든 미술 작품을 버리기엔 아깝고, 그렇다고 안 버리자니 부피가 너무 커서 보관할 공간이 없게 되어 결국 버리게 돼요. 아니면 학년 올라가면서 버리든지요. 따라서 제대로 자신이 만든 작품을 포트폴리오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자신의 작품을 꾸준히 모아 미술 실력의 변화 정도를 알 수 있고 자신의 작품에 애정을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포트폴리오화 할 수 있는 페들릿의 타임라인 양식을 사용하였어요. 이제 페들릿 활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페들릿 양식으로 타임라인을 선택해요. 타임라인은 원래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를 하는 사회과에 유용하지만 포트폴리오라는 관점에서 미술작품 모음집으로도 유용해요. 사용법은 매우 간단해요. 더하기 버튼을 눌러 활동사진을 올리면 끝이에요. 하나의 타임라인에 여러 학생이 올리는 것보다는 각자 자신만의 타임라인을 만들어서 글을 쓰는 게 보기에도 좋고 관리하기에도 좋아요. 학년 초부터 활용하시면 좋고 가능하다면 일 학년 때부터 활용하면 더더욱 좋아요.